입니다. 오늘은 하나 노래소리 일부러 배경으로 깔았고요. 오늘은 친구랑 같이 교환한 DIY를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당고 DIY를 받았고요. 메이드 서점. 이건 별명이에요. 그리고 저는 그 카레 DIY를 줬습니다. 일단 이렇게 겉포장이고요. 두께샷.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아주 푸짐한 재료들이 들어있는데요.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건 이쑤시개고요. 꼬치용 이쑤시개입니다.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릇용 천점이고요. 두께샷. 그리고 당고 떡용 천점 두께샷. 천점이요? 하트 아니야? 네. 그리고 이거는 소스인데요. 물풀하고 물감을 넣어줬습니다. 두께샷이고요. 그리고 섞을 판 섞을 것. 체크리스트 서점하고 만드는 방법 설명서가 있습니다. 잘 만들어라는 문구가 있어요. 이렇게 다시 담아볼게요. 이렇게 망고 세트 DIY 소개는 끝났습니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